예, 여기는 이명박 대통령님의 증조부입니다. 자, 먼저 지기 유물을 보겠습니다. 들어가죠.
오.
네, 그럼 정면에 봅시다. 중심에 들어갔죠. 그 다음에 구십 도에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죠. 그럼 중심이죠. 저 땅값이 있는데, 그죠?
예, 예.
네, 중심. 귀는 없고 부비, 부비 등등. 근데 우리 형개로 봅시다. 저 뒤에 뭐 있습니까? 골이죠. 그렇죠? 저 뒤에 벌써 속세 습기만 있고 저 아무 맥 없잖아요. 어. 에, 이명박 대통령의 증조모묘입니다. 자, 지기를 먼저 보겠습니다. 들어가죠.
오.
네. 자, 그럼 정면에서 봅시다. 여기네요. 이것도 거의 뭐 중심이죠. 네. 그리고 여기죠. 약간 중심 뒤에 저, 저 딸랑, 저, 저, 뭡니까?
약간 뒤로 가는 뒤로.
아카시아나무 뒤에 네. 거기죠. 그러면 저기가 뭐 머리 그 오대좀 안 되시고, 그러니까 몸은 다 들어갔죠. 예. 요거는 귀, A, 부는 없고,
오.
귀, 귀는 없고, 어, 부는 없고, 귀, A. 대통령의 할아버지 묘입니다. 할머니는 저 우측에 보면은 저 산 넘어 어디 있는데, 나도 옛날에 가봤는데 지금 길을 몰라요. 모르고. 자, 그러면 이 묘소의 지기 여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로 가죠.
오.
그러면 자, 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야, 이 집이 대단한데?
요건 약간 <clears throat> 여쭈 치우쳤죠, 그죠?
예, 예.
중심에서 뭐 한 삼십 센티미터, 그죠? 어.
앞으로 뭐나.
뒤로 좀 치우쳤잖아요. 그런데 저 그 아가씨 싹 있죠?
아가씨 예.
저 오대쯤 되죠. 예, 아까 열어서. 그럼 여기가 중심에서 얼마가 되느냐? 요까지 지기가 있다 말이에요. 그럼 저기서 콤파스를 딱 빼면 발끝까지 다 되겠죠. 예. 그러면 등급이 얼마나 되느냐? G A V B. 할머니, 아버지, 엄마가 좀 요런 거예요.
우와. 한, 한 자리 얻기도 어려운데, 여, 여 벌써,
휘, 아니, 이명박이 아버지 대까지는 볼 일 없었는데 그 이명박이 대에는 뭡니까? 갑자기 막 불잖아요. 그리 저 증조 발복을 받은 거예요. 그때부터. 그리 이명박이가 조단위 부자는 아니잖아요. 그죠? 다 써가지고 수천억 부가가 너무 욕심내다가 결국 사건 터졌거든요. 옛날에 봐 천석군이 그, 어, 백석군이 구백구십구 석 해놔놓고 천석군들을 한 석 더 싸가 여기 두 지가 터지더라고. <laughs> 마찬가지 이명박 대통령도 자기는 수천억에 머물면 되는데 그걸 자기도 재벌이 되려고 하다 저 모양이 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G A, G A 아닙니까? 이 대 G A, 더블 A가 내가 전에 한번 올려놓은 게 있죠. 혁명하고 뭐하고. 이 양반은 완전히 뭐 뒤집어버렸잖아요.
야, 더블 A, A 하나 구하기도 힘든데, 더블 A 진짜 이게 대단한 집안이다, 지금.
그런 거예요. 예. 그 박정희도 자기 증, 조부모가 더블 A 아닙니까?
야, 이 안산도 없고, 저 청룡 저거는 좀 묵었네. 청룡은 좀 좋아 보이는데.
조부 A분의 B.
저 청룡 좀 설명해보세요, 현기적으로. <laughs>
저거요. 아, 예. 난 뭐, 형제하고는 관계 없으니까.
저기,
저쪽에 하나 잡혀있네.
오, 또 있네.
내려가 보자.
어, 참 대단한 집안이다.
그리 양대가 그래. 저래 막 꽉 들어가 보니까, 그거 뭐 집안 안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. 일로로 가는 거죠? 일로로. 아직도 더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자, 이 방향이죠. 그럼 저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. 여기서 이제, 그럼 아까 저기서 직진하고, 여기서 아까 저기서 직진하고, 이 소나무에서 하고, 저 뒤에 소나무 보이죠? 해솔 소나무.
예, 예.
저 어디쯤 되겠네요. 그렇죠. 열에 마주치는 데가.
예, 예.
부시.
오,
<laughs> 이제 부시 눈에 안 보이죠? 저거로 가죠.
예.
예.
아, 잡혔고.
예. 그럼 저, 저, 여기서 한번 자, 계속 절로로 가야 안 되잖아. <laughs>
아, 저 방향은 안 바뀌는데, 저, 저,
어디? 저 지나가 했다. 내가 여기서부터 했거든. 저거 가르치죠. 저 어디에 소나무. 네, 없다는 게. <laughs>